아따, 여기도 순 펜션하고 많죠. <laughs> 예, 이쪽 길은 원래 좀 많이 있는 그런 길입니다. <laughs> 아, 예, 밀양에서 이쪽으로 올라오다 보면, 저는 지금 밀양댐에서 반대로 내려가고 있는데, 이쪽 올라오다 보면 우측으로, 예, 단장천이가 옆에 있는 강이, 그쪽으로 오면 풍경이 참 멋집니다. 이쪽 내려가는 길도 멋진데, 예, 작은 모터사이클을 타고 경상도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경상도 사투리로 라이딩 톡을 하는 플레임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예. 좀 전에 밀양댐에서 인사했는데, 그죠? <laughs> 예. 제가 오늘은 좀 이렇게 좀 생각나는 말들이 많아서, 톡을 또 하게 됐습니다. 그죠? 예, 지금, 길, 이거, 이제, 여기는 밀양댐도 밀양댐이지만 표충사라는, 예, 관광지가 있어서 아주 풍경이, 예, 아름답죠. 표충사 밀양댐. 그래서 그 밀양 시내에서 밀양대로를 저는 이제 대로를 타고 밀양 시내 방면으로 들어갈 건데, 보통 밀양 시내에서, 예, 대로 방면으로 들어오죠. 예, 대로를 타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길이 많죠. 그죠? 길을 타시는 분도 많죠. 저 위에 가지산 방면에서 와도 여기로 들어오고, 저는 지금 나가고 있는데, 그런 풍경이 있는 곳이다. 그죠? 참 예쁜 길입니다. 여기 아싸, 예쁜 길인데, 예, 라이더들이 이쪽, 그러니까 여기서 많이 오며 가며 많이 만나는 그런 길입니다. <laughs> 예, 저는 이제 밀양댐을 내려와서, 아따 좋다. 예, 용평터널 방면으로 가고 있습니다. 용평터널은 뭐 그냥 밀양 시내에 있는 조그만 굴인데, 하여튼 분위기가, 예, 음산하게, 예, 좋아서 사진 찍으러들 많이들 가시죠. 그죠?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, 저도 거기 몇 번 가기는 갔는데, 영상으로 기록은 안 한 것 같아서 오늘 특별하게, 가까운데 이렇게, 달려가고 있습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밀양댐에서 이쪽으로 가는 길, 이쪽으로 가다 보면, 예, 가지산 방면으로 가도 되고, 뭐 밀양 시내 방면으로 가도 되고, 예, 우리가 이제 투어 놓으면, 예, 뭐 경북에서 내려오시는 분들은 청도 방면에서 많이들 내려오시죠, 그죠? 예, 그래 밀양댐까지 오는데, 예, 예, 그러려면 반드시 길을 지나가야 되는 길입니다. 여기도. 참 예쁘죠. 길 자체가. 조그마한 지방도기 때문에 주말에는 역시나 여기도 바글바글바글 합니다. <laughs> 예, 여기서 이제 저는 밀양 시내 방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늘은 뭐 제가 크게 가는 건 아니고 부산에서 원동으로 해서 그 밀양댐 들렀다가 뭐 용평터널 들렀다가 밀양 시내에서 밥 한 그릇 하고, 예, 부산으로 철수할 그런 요랑으로 오는 중입니다. 그 아까 제가 그 김유신 말 얘기를 했는데 <laughs> 그 제가 그 서부 영화를 좀 좋아합니다. 서부 영화를 좋아하는데 그 서부 영화를 이래 좋아하는 이유가 뭐 물론 몇몇 장면에서 나오는 그 장면인데 이렇게 말을 타고 들판을 쫙 달리가는 그런 장면에서 보면 그 말 타고 이렇게 뭐 빨리 달리든 걸어가든 천천히 가든, 예, 두둑두둑 달릴 때 그 옆에 말 안장, 그 다음에 총, 새들백 이런 거랑, 예, 그런 말에 달려있는, 예, 그 도구, 가방 이런 것들 보면 가만 보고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크루즈 바이크가 생각납니다. 물론 지금 나오는 바이크들은 그때 당시 40, 50년대 바이크랑은 모양이 좀 다르고, 기술적으로도 많이 발전했지만 그래도 그 좀 분위기는, 예, 그래서 크루즈 바이크가 타고 달리면 그런 고동감, 두두두두두둑 하는 그 말 타고 가는 느낌을 내기 위해서 아마 할리도 그런 엔진을 만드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드네. 밀양대로에서 또 라이더 한번 서 계시네. <laughs> 평일인데 많이들 나오셨네 오늘. 그죠? MT-03 타고 가시네. 아, 또 멋지다. 예, 그 밀양대로 타고 쭉 이래 오다 보면 이제 좀만 가면 밀양 시내입니다. 예. 밀양 시내인데, 아, 날씨가 정말 좋네요. 교차로에서 혼자 씨부리고 있으면 사람들 가끔 쳐다보는 분 있어요. <laughs> 하여튼 말 타고 가는 느낌 때문에 그런 제가 또 오토바이를 타는 게 아닌가 하는, 예. 제가 제주도 갔을 때도, 예, 말 타고 한번 타봤는데, 말을 한번 타봤는데, 이 말이란 동물이 생각보다 만만한 동물이 아니라 타고 조금 빨리 달리면 이불로 라이더가 마음에 안 들면 나무가지 같은 쪽으로, 예, 가쪽으로 몰아서 나무에 사람 머리가 부딪히게 한다든가 그런 장난을 치더라고, 실제 말이. 그래서 이 고삐를 조정해서 방향을 틀어야 되는데, 이 말하고 저하고 혼연일체가 돼야 되는데, 그놈들 그 잘 안 해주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도 그때 제주도 가서 그 좀 한 20만 원인가 5만 원인가 주면 그 타고 달릴 수 있는 그 좀 긴 코스 그 목장 같은 게 있습니다. 그 타고 말을 처음 타고 달려봤는데, 뭐 승차감도 승차감이지만, 그냥 이렇게 고삐 끌어주고 천천히 타고 하는 게 아니고, 그거는 돈을 좀 많이 주고 타고 달렸습니다. 그 세르브르드하고 그 제주도 말 이렇게 섞었던, 예, 그 한라말라고 하던데, 그런 말이었는데, 되게 말도 멋지고, 예, 처음 저 말 타봤는데, 하여튼 고삐를 조정해서 옆구리 박차를 탁 차면 말이 달립니다. 조금 빨리 갈 때도 있는데, 하여튼간에 그 라이더를 연미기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때 그 말을 타고 이렇게 그 말에 달려있는 가방이라든가 그 영화 같은 데 보면, 예, 총도 달려있고, 근데 할리 우리가 그 바로 커스텀 하게 되면, 예, 그 안장이라든가, 예, 그 saddlebag, 예, 용어도 똑같죠. 그 안장 가방을 saddlebag이라는데, 예, 그래 올리고 뒤에 탁 타고 하면, 예, 완전 말 타고 하는 분위기 나죠. <laughs> 그 인간은 옛날부터, 예, 라이딩, 즉 사타구니에 뭔가를 끼고 달리는, 예, 그런 욕망 같은 게 있었나 봐요. 그죠? 말을 타고 달리는 거는 오토바이 타고 가는 거하고 똑같고, 마차를 타고 가는 거는, 예, 자동차하고 타고 가는 거하고 똑같죠. 예, 그 우리 자동차도 보면 왜 세단, 쿠페 뭐 그런 말들 하죠. 그죠? 그 다음에 뭐, 예, 그거 원래 다 마차 종류에서 분류된, 예, 그런 name이라고 하더라고요. 말 두 마리가 끌고 문짝이 두 개 있는 게 쿠페, 뭐 이렇게, 예, 그런 식으로 문짝 네 개 있는 게 세단, 예, 마차 종류 구분하는 용어라고 하더라고요, 이게. 그래서 마차는 그렇고, 예, 말은 오토바이하고, 예, 비슷하죠. <laughs> 이 모터사이클이, 그래서 미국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아주 넓은, 예, 황량하게 보이는 그런 길을, 예, 바이크를 타고 쫙 달리는 모습을 마치 말 타고 가는 느낌을, 예, 많이 연출하는, 예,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죠. 사람은 결국 사타구니에 뭔가를 끼고 달릴 때 그런 자유로움이나 혹은 또, 예, 노출되어 있는 자신의 몸을 바람을 맞으면서 아마 느낄 때 그런 정서적 반응이 극대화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자전거도 마찬가지고, 예. 오토바이만큼 아니더라도, 예. 그래서 우리가, 예, 라이딩이라는 표현을 쓰죠. 예. 운전은 드라이브라죠. 예. 사타구니에 뭔가 끼고 달릴 때 느끼는 그 기분.
<laughs> 아, 용평터널 다 온 것 같네요. 그죠? 터널에서 사진도 찍고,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
예, 여기, 예, 밀양강을 끼고 이쪽으로 가는데 별로 분위기 어떻습니까? 아, 독특하게 멋지죠, 그죠? 예, 쭉 가면, 예, 밀양 시내가 나옵니다. 예, 저는 이제 요 시내 가서, 또 이제 점심 한 그릇 하고, 예, 삼랑진 방면으로, 예, 부산으로 철수할 예정입니다. 뭐 코스는 그래 멀진 않지만 이렇게 한 바퀴 싹 돌고 가면 그래도 <laughs> 좋죠, 기분이. 예, 그래서 라이딩을 하는 겁니다, 그죠? 뭐 말을 타고 달리든, 예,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든, 예, 라이딩은 좋은 겁니다. <laughs> 물론 드라이브도 좋죠. 제가 옛날에 오픈카를 되게 좋아했는데 이 오토바이를 타고 나서부터는 오픈카 쏙 들어갔습니다. 오픈카를 타야 된다는. 오픈카를 타고 다녀 봤는데, 멋지긴 합니다, 그것도. 근데, 예, 오토바이를 타면 훨씬 더 재밌고 좋죠. 밀양 시내는, 예, 그 다른 도시와는 다르게 라이더들이 주말 되면 굉장히 많이 오는 곳입니다. 예, 저기가 밀양강인데, 밀양강을 끼고 제가 지금, 예, 밀양 그 시내 방면으로 달리고 있습니다. 하여튼간에 그 주말에, 예, 우리 라이더들이 가장 많이 스쳐가는 도시가 이 밀양이 아닌가 싶어서 삼랑진 밀양, 예, 그죠? 김해 삼랑진 밀양으로 해서 뭐 청도로 해서 경산으로 해서 대구 방면으로 올라가면, 예, 경북 방면으로 올라 내륙으로 들어가는 길이죠, 그죠? 예, 어쨌든 간에, 오늘 또 갑자기 말이 생각나서 몇 마디 또, 올렸습니다. 그죠? 우리 사장님들 안전장비 꼭 장착하시고, 예, 항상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. 긴 영상 지켜봐서 고맙습니다. 가다가 밥 먹고 좀 쉬어야겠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끝!